안녕하세요. 양빵당구 양쌤입니다. 쓰리 쿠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수구는 노란색인데요. 어, 지금과 같은 형태의 기본구가 섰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일적구의 움직임입니다. 지금은 빨간색을 센터로 충분히 포지션할 수 있습니다. 옆돌리기 볼 시스템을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시스템을 모르더라도 어, 두께는 한 팔분의 이 두께 정도 선택해야 센터 포지션을 할 수 있고요. 쓰리 쿠션 지점 여기 정도 도착하려면 지금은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. 스트로크도 과하지 않게 가볍게 툭 쳐주는 스트로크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부드럽게 스트로크 해줍니다. 일적구의 움직임이 중요한 옆돌리기이고요. 그리고 나서 슴 배치가 어, 흰색을 이용해서 뒤돌려치기를 쳐도 되는데 어, 저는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자세가 별로 안 좋아서 비껴치기 형태의 포쿠션을 칩니다. 지금과 같은 형태의 비껴치기를 칠 때에는 볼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. 지금은 수구와 일적구와의 기울기가 네 칸 정도 돼 보입니다. 네 칸일 때에는 반절 두께를 치면 여기로 들어옵니다. 네 칸일 때 무회전을 이용해서 팔분의 사 두께를 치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. 지금 쓰리 쿠션 지점이 여기 정도 되는 거죠. 그러면 한 칸, 두 칸, 두 칸 반. 그래서 투 팁 반을 이용해서 팔분의 사 두께를 가볍게 툭 쳐주면 됩니다. 무회전에 반절 두께를 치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. 지금은 투 팁 반을 이용해서 반절 두께입니다. 그리고 나서 쓴 배치가 어, 뒤돌리기 대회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빨간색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바나나 샷을 치는데요. 음, 이 바나나 샷을 칠 때에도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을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쓰리 쿠션 값에 플러스 이십 정도 해주는데요. 이거는 저의 기준입니다. 쓰리 쿠션 한 오 정도 맞으면 득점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이십 해주면 쓰리 쿠션 값을 이십오 라인으로 봐주는 겁니다. 이십오 라인은 육십이에 삼십칠 이 라인으로 쳐주면 되겠네요. 당점은 거의 하단에 마음 팁 정도만 이용하고요. 바나나 샷을 칠 때에는 중요한 건 휠 시간을 줘야 된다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부드럽게 슬로우로 가야 됩니다.
그리고 나서 쓴 배치가 어, 비껴치기 형태인데요. 이러한 형태를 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당점의 선택이라고 봅니다. 내공이 먼저 빠져나가는 형태의 비껴치기 길게인데요. 두께는 팔분의 일 두께 우선 선택하고요. 원 쿠션, 투 쿠션으로 갈 수 있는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당점을 선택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다분히 감각적인 부분이 필요한데요. 팔분의 일 두께부터 선택해 놓고 당점을 투 팁을 쓸 건지 투 팁 반을 쓸 건지 쓰리 팁을 쓸 건지 이거를 결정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전체적인 모양을 보고 당점을 선택하는 부분, 약간의 감각적인 부분입니다. 가볍게 툭 쳐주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나서 쓴 배치가 어, 비껴치기 형태의 대회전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. 지금 공도 비껴치기 볼 시스템을 이용하면 좋은데요. 수구와 일적구와의 기울기가 한 여섯 칸 정도 돼 보입니다. 수구와 일적구와의 기울기가 한 여섯 칸 정도 되는데요. 여섯 칸일 때에는 팔분의 삼 두께를 쳐야 무회전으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. 지금 여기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팔분의 삼 두께를 원팁만 이용해서 치면 됩니다. 약간 빠른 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비슷한 형태의 옆돌리기, 기본적인 형태의 공을 칠 때에 어, 이러한 형태의 가장 중요한 거는 센터 포지션이라고 했습니다. 일적구의 포지션이요. 일적구를 이러한 형태로 보내는 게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좋은데 어, 저는 조금 약했던 것 같습니다. 일적구가 붙게 되거든요. 그래도 센터 포지션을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팔분의 일 두께 정도 가볍게 툭 원팁 정도 사용해서 쳤습니다. 지금과 같은 형태는 볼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두께부터 잡고 당점을 선택하는 그러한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키포인트는 일적구의 센터 포지션입니다.
일적구가 붙으면서 어려운 형태의 공이 섰는데요. 어, 지금 공은 저는 제 생각에는 거의 맞아 있다고 생각합니다. bounding을 선택을 하는데요. 포쿠션 지점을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과 같은 형태일 때 여기 당점을 쓰고 정면 두께를 쓱 하는 스트로크를 쓰면 포쿠션의 지점은 거의 다 이쪽으로 향해서 들어옵니다. 그래서 어, 이러한 형태의 공에 서 있으면 bounding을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쓱 하는 스트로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Bounding 레슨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과 같이 수구와 일적구와의 각도가 한 사십오 도 정도 되면 bounding이 아주 잘 일어나죠. 롱 팔로우입니다. 그리고 나서 쓴 배치가 어, 빨간색을 이용한 뒤돌리기인데요. 일목적구와 원쿠션의 지점이 많이 가까운 상태입니다. 이럴 때는 최대한 슬로우로 보내주는 게 좋은데요. 원쿠션의 지점이 가깝기 때문에 파이브앤하프 시스템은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투쿠션의 지점을 보내는 건데, 이목적구의 위치가 이렇게 삼십 라인에 걸려 있으면 투쿠션의 지점은 거의 투 포인트 맞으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것도 외우는 게 좋은데요. 여기 정도 맞으면 여기 정도 들어온다 라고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. 팔분의 이 두께 정도를 한 시 반에 쓰리 팁을 이용해서 슬로우로 투쿠션까지 보내는 연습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일목적구가 아주 좋은 위치로 왔네요. 지금과 같은 형태일 때, 어, 뒤돌리기 볼 시스템을 사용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쓰리 쿠션의 지점이 여기가 삼이죠. 여기가 육, 여기가 사, 여기가 이. 그래서 지금은 삼의 위치에 맞으면 되는데요. 삼은 팔분의 삼 두께, 두께를 알려주는 거죠. 그리고 수구와 일적구와의 기울기가 한 반칸 정도 돼 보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한 시 반에 쓰리 팁, 여기가 기준인데 반팁 정도 내려온 상황입니다. 팔분의 삼 두께를 두 시 방향 쓰리 팁을 이용해서 가볍게 툭 쳐주는 형태입니다.
오늘의 마지막 배치인데요. 노란색을 이용해서 되돌아오기입니다. 지금과 같은 형태의 되돌아오기를 빠르게 쳐도 되고요. 정확하게 쳐도 됩니다. 저는 정확하게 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키포인트는 당점의 선택입니다. 지금과 같은 형태일 때 당점은 출발값하고 도착값 두 개를 더해주면 되는데요. 지금 출발값은 이렇게 팔 정도 되는 거고요. 도착값은 이렇게 보면 삼 정도 됩니다. 두 개를 더하면 십일 정도 되는데요. 오면은 원 팁, 십이면 투 팁, 십오면 쓰리 팁이죠. 지금은 십일이기 때문에 투 팁 정도가 맞을 것 같고요. 코너까지 보내는 두께, 반절 두께 정도를 스트로크는 쓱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